효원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PUBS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의 경우 재학생과 달리 휴학생은 학생회 선거에 참여할 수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학생회 측에 따라 휴학생은 투표에 참여할 수 없지만 학생회비를 내면 투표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학생들 사이에선 이 같은 사실을 아는 경우가 드문데다 선거권 회복에 비용이 든다는 사실에 볼멘 소리가 나옵니다. 송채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실제로 선거에 참여하려다 휴학생은 못한다고 해서 상당한 배신감을 느꼈다. 휴학생 선거권이 없다는 건 알았는데 학생회비를 내면 할 수 있다는 사실은 몰랐다. 우리 대학 휴학생 A씨는 휴학생이라는 이유로 선거권을 얻지 못해 곤란함을 겪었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오는 26일 2025학년도 학생회 선거를 앞둔 우리 대학에서 휴학생은 투표에 참여할 수 없으나 학생회비를 내면 투표에 참여할 수 있다는 규정을 두고 일부 휴학생들 사이에서 불만이 나옵니다. 우리 대학의 경우 선거시행세칙 제27조와 제28조에 따라 휴학 중인 학생회원은 학생회비를 납부해야만 선거권이 주어집니다. 규정 자체에는 법적 문제가 없습니다. 경성대 교수는 학생자치규약에서 학생회비를 납부하면 선거권을 회복할 수 있다는 세칙은 어느 정도의 합리성은 갖고 있는 것이라며 학교는 휴학생에게 회원으로서의 자격 조건을 부여할 수 있고 그것이 선거법에 어긋나지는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규정을 아는 경우는 드물다는 점입니다.
휴학생이 선거권이 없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습니다. 휴학을 했다는 이유로 선거권이 보장되지 않는 것은 불합리한 것 같습니다.
대표자 선출 권한을 얻기 위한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에 대한 불만도 큽니다.
저희 대학은 휴학생들이 학생회비를 내야 권리 회복이 되다 보니까 그 학생회비를 내야 되는지 몰랐던 휴학생들도 많고, 학생사회에 관심이 많고 선거에 참여하고 싶었던 학생들도 학생회비에 부담을 느껴서 권리 회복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쉬움이 큽니다.
이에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우리 대학 휴학생 이정욱 씨는 금전적인 비용 대신 학생회에 꾸준한 관심을 가져왔다는 증거로 지난 두 학기 동안 투표권을 행사한 사람에 대해서만 투표권을 부여한다는 등 규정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서울대와 고려대의 경우 휴학생이 별도로 요청하면 선거 등 학생자치 참여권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국민대의 경우 휴학과 상관없이 총학생회장단을 선거할 수 있도록 총학생회 선거 시행 세칙이 마련됐습니다. 취업난으로 인해 학생회에 대한 학생들의 무관심이 여전해 휴학생에게 선거권을 부여하는 새로운 방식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더욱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PUBS 뉴스 송채연입니다.
우리 대학 부산 캠퍼스에는 옥외 게시판이 10곳 정도 있습니다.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게시판도 있는 반면 절반 정도의 게시판은 관리가 소홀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교내 옥외 게시판들의 상태는 어떠한지, 관리 주체는 누구인지 이현수, 황주원 기자가 점검했습니다.
겹겹이 덧붙여진 테이프 자국이 가득하고 녹이 슬어 붉게 변한 스테이플러 심이 빼곡히 박혀 있습니다. 여러 포스터가 경쟁하듯 서로를 가리며 난잡하게 붙어 있습니다. 학내외 홍보 및 정보 전달의 역할을 하는 우리 대학 옥외 게시판이 계속되는 관리 부재에 방치돼 있습니다. 지난 11월 3일부터 채널 PNU가 우리 대학 부산 캠퍼스의 옥외 게시판 10곳을 점검한 결과 절반 이상의 게시판이 관리가 부실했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나치는 금정회관 앞, 생물관 사거리, 학생회관 앞 게시판은 장기간 정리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부착 허가 도장이 찍혀있지 않은 포스터도 붙어 있습니다.
좀 많이 붙어 있는 데는 되게 다닥다닥 붙어 있기도 하고 정보량이 너무 많아서 하나하나 눈에 잘 들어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러한 관리 부실은 관리 주체가 불분명한 데서 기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학본부는 현재 옥외 게시판의 개수와 위치 등 현황을 파악하고 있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관리부서가 학생과로 명시되어 있는 게시판 5곳에 대해 학생과에 문의했지만 학생과는 외부 게시판을 담당하는 분은 없으므로 담당 주무관이 따로 있지 않다며 총무과에 문의해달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총무과는 현재 관리 주체가 구분이 안 되는 것 같다며 앞으로 담당자를 지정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단과대학 행정실이나 체육부 등 관리부서가 명확한 게시판은 정돈된 상태였습니다. 관리 주체가 불분명한 게시판과 달리 미관을 해치지 않아 정보를 전달하기에 충분한 겁니다. 사회과학대학 행정실 관계자는 담당 공무원과 근로학생이 함께 게시판을 관리하고 있다며 게시기간이 지나거나 허가도장이 찍혀있지 않은 게시물은 바로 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PUBS 뉴스 이현수입니다.
지난 8월 소위 명문대로 불리는 대학교 재학생들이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았는데요. 명문대와 의대, 로스쿨 학생들이 모여 마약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에 우리 사회 전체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마약 사범 중에 20대 비중이 가장 큰 것으로도 나타나 마약이 일상에 파고드는 위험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우리 대학이 20대 마약 예방단체인 다콕과 손을 잡고 캠퍼스 마약 예방 활동에 나섰습니다. 서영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1월 20일 우리 대학 대학본부 3층 대회의실에서 마약 예방 교육을 위한 범키와 함께하는 힐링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우리 대학 ESG 경영센터는 우리 대학 답콕과 함께 이번 행사를 열고 대학가에 파고든 심각한 마약 중독 문제를 알리고 예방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 대학 최재원 총장과 김기섭 전 총장이 참석해 마약 예방 캠페인에 힘을 보탰습니다.
그래서 부산대학교가 앞섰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해서 주변에 좀 동료들한테 좀 많이 알려서.
연단에 선 전문가들은 심각한 마약 실태를 지적했습니다. 답콕 박상규 사무총장은 20대가 마약 사범의 30% 이상을 차지하며 대학가에서도 마약 파티 포스터나 동아리를 통한 유통 사례가 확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부산 하수 역학조사에서 매일 약 2,700명이 투약한 양에 해당하는 필로폰 성분이 검출됐다는 점을 언급하며 부산도 더 이상 마약 청정지역이 아님을 경고했습니다. 조성남 서울시 마약관리센터장은 국내 마약 문제의 현황과 의료용 마약 중독의 위험성을 강조했습니다.
작년 한 해 27,611명이 검거가 됐습니다. 제가 볼 때는 불법 마약류에 중독된 사람보다 의료용 마약류에 중독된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학생들은 20대 마약 문제의 심각성을 알게 됐다고 말합니다.
앞으로 미래가 창창한 20대한테는 이런 범죄 사실이 앞으로 미래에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어서, 그리고 그들이 주를 이룰 거라는 점에서 되게 심각하다고 느꼈습니다.
우리 대학은 심각한 20대 마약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국립대 차원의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립대학이 국가적인 또 책무를 가진 그런 대학으로서 좀 앞장서서 이러한 기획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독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 학생들이 좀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큰 틀에서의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학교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은 찾아 나가 볼 생각입니다.
우리 대학은 이 밖에도 마약류를 비롯한 각종 중독 문제 지원에 나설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PUBS 뉴스 서영채입니다.
우리 대학 법정 의무교육인 폭력 예방교육 학생 이수율이 지난해 19%에 불과해 2020년에 이어 또다시 부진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부산대 학생의 폭력 예방교육 이수율은 2020년 이후 30%를 넘기지 못하고 있고 올해 이수율도 10%대에 머물러 우리 대학이 내년도에도 부진기관의 이름을 올릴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우리 대학 한국민족문화연구소는 오는 12월 6일 우리 대학 박물관 나래관에서 30주년 기념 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문재원 한국민족문화연구소장의 개회사로 시작될 이번 심포지엄은 연구중심의 대학, 일본 지역 연구사 동향, 국가 문학 등을 주제로 발표와 토론이 진행됩니다.
부산대학교 언론사 채널 PNU가 부산 MBC가 주최하는 2024 지역뉴스 공모전에서 2년 연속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지역 시청자의 시각을 담기 위해 2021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는 공모전에서 채널 PNU는 불법 주정차에 갇힌 대학가, 불나도 소방차 진입 어렵다를 주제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채널 PNU는 지난해 같은 공모전에서 대상과 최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PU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효원인 여러분 감사합니다.